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가서.
샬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늘 충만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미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알고 있던, 함께 나눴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을 우물가에서 우연인 듯 하지만 사실은 예지력을 가지고 만난 장면을 우리가 지난 말씀에서 함께 나누었죠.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실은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요청하신 것은 물 자체가 아니라 사실은 그 생명의 생수를 주시기 위한 이 사마리아 여인에 대한 일종의 은총의 초청이었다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물, 즉 생수라고 하는 것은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문자적으로는 생수라고 하는 것은 그 샘에서 흘러나오는 일종의 신선한 물입니다. 이와 동시에 영적인 의미를 우리가 구약에서 찾아본다면 이 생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 또 하나님을 아는 지식, 또는 영생, 또는 성령의 능력에 대한 비유로 묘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생수, 즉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주시겠다고 하는 이 생수는 참 생명 또는 영생, 구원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생수의 참 의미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셨는데 이 여인은 생수를 그저 물로만 이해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인은 예수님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도대체 당신은 두레박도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 그 물을 도대체 어디에서 퍼다가 나에게 주겠다는 말인가요? 이 우물을 풀려면 두레박이라는 것도 있어야 될 텐데, 아니 두레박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생수를 주겠다는 말씀인가요? 이해할 수 없다는 듯이 그렇게 되묻습니다. 예수님은 이 생수를 그저 물로만 이해한 여인에게 또다시 영적인 의미로서의 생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물을 마신 자마다 누구든지 다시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고요. 그러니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인은 이 말을 듣고서도 여전히 영적인 의미로서 이 생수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런 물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만 하게 된 것이죠. 왜냐하면 다시는 이 물을 뜨기 위해서 힘들게 사람들의 낯을 피하여 백주대낮에 뜨거운 이 시간대에 나와서 물을 깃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더 이상 물을 길어내기 위해서 고생을 하지 않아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에 일종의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마음이 들뜬 거죠. 이젠 고생 안 해도 되겠구나. 이 물만 있으면. 그래서 15절 말씀의 이 여인은 그 물을 내게 주셔서 내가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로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말해주고 싶었던 게 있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무엇을 하든 또 무엇을 가지고 있든 사실은 목마른 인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마르지 않은 인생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참 생명을 만날 때만이 또 해소되는 그 갈증하는 그 인생, 그렇게 목마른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죠.
파스칼은요, 그의 책 팡세에서 모든 인간에게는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 있는 빈 공간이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즉 심연이 있다라고 말을 했죠. 참 동의가 되는 부분입니다. 아무리 땅과 건물이 많다 해도, 아무리 인간관계가 넓다 해도, 우리가 아무리 권력과 명예를 가졌다고 해도 사람은 그걸로 참 행복으로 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아무리 소유해도 아무리 노력해도 채울 수 없는 영적인 빈 공간, 심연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고 그 빈자리를 채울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그 목마름을 해결해 주고 싶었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요, 주님 없이는 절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모든 걸 잃어도 주님만을 붙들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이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 목마름을, 내 갈증을 해결해 주시고자 십자가에서 날 대신하여서 죽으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살아가는 이 순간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오늘도 내 인생의 모든 것 되시는 주님께 내 삶을 다 맡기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귀한 하루, 또 우리의 평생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에서 어떤 것을 소유해도, 부와 권력이 있어도, 명예가 있어도, 우리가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 가진다고 해도 우리 각 사람에게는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 있는 그 영적인 빈 공간이 있음을 압니다. 크나큰 깊고 깊은 심연이 있음을 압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고, 주님만이 우리의 그 갈증, 영적인 갈증을 해결할 수 있음을 이 시간 다시 한번 믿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내 능력으로 살 수 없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오직 주님께서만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오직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채우시고 우리의 도우심이 되시며 우리의 힘과 능력 되심을 알고 우리의 구원자 되신 주님만을 붙들고 모든 걸 주님께 맡기고 내려놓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일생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우리 봉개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에게 또한 가정 가정 위에 하나님 하늘로부터는 놀라운 평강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그 음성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모두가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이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